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는 타구 우중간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추격의 그랜드슬램. 이 경기는 이제 알 수 없어집니다. 10대 8 2점 차. 밀어보냅니다. 좌측 좌익수 잡지 못하고 뒤로 빠집니다. 자, 최형우는 2루를 돌아서 3루까지 갑니다. 투투 밀어칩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 볼넷입니다. 밀어내기. 땅볼입니다. 자, 애매한 바운드 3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2-2. 김도영의 타구 우중간으로 원바운드 담장을 때립니다. 주자 1명, 2명, 3명 모두 불러들이는 김도영 싹쓸이 적시 2루타. 오늘 승부의 추를 완전히 기아 타이거즈 쪽으로 기울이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레퍼토리로 승부를 할 수 있는 김건국 선수인데요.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옆을 통과했습니다. 좌측의 안타. 노아웃에 주자 만루가 됩니다. 걷어올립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임병욱의 적시타. 만루 걷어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는 타구 우중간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추격의 그랜드슬램. 김태진의 한 방이 터집니다. 이 경기는 이제 알 수 없어집니다. 10대 8 2점 차. 키움 히어로즈의 맹추격. 볼넷이네요. 자, 골라냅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이용규. 주자 2명이 됐습니다. 다시 풀카운트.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 이제는 안타 하나면 동점까지 바라볼 수 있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통산 정해영 상대로 10타수 5안타 그리고 홈런이 2개가 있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잡아당깁니다. 적시타입니다. 적시타입니다. 일단 동점. 1루에 있던 역전 주자도 3루를 돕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싹쓸이 역전 적시 2루타에 최주환. 이 경기가 뒤집힙니다. 통산 700타점을 돌파하는 최주환. 자, 극적인 역전입니다. 포기를 모르는 팀 키움 히어로즈가 이번 8회 말에 8점을 뽑아내면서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저
1-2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방면 땅볼 6-4-3으로 더블 플레이. 경기 종료. 키움 히어로즈 믿을 수 없는 역전승. 포기를 모르는 팀 키움 히어로즈의 저력을 오늘 제대로 보여주면서 연패에서 벗어납니다.